이럴 땐 좋죠. 교전 일어나 버리면은 가렌이 센 편이니까. 세계 노플이면 또 땄다. 자꾸 좋은데. 카밀 크는 건 못 참지.
돌격!
궁만. 나이스. 아, 씨발. 또 탱제이스야? 아니, 오히려 좋은 거는 잘 모르겠어요. 미드는 짜증나. 판테 탑, 판테 미드 보낼까? 애매하게 주도권이 없어.
삼십 초 남았습니다.
구연승이야. 레넥톤 오랜만에 만나보네. 레넥톤이면은 빈막 안 들어도 되는데. 일 레벨에 잘해야 되는데, 레넥은. Q를 안 맞고 E를 다 맞춰야. 이렇게까지 살일 필요는 없는데, 레넥이. 못하는 앤가? 눈치 먹지 마라. 일단 라인 잘 밀었으니까 이제 땡겨야 돼. 삼 렙부터 레넥이 이기거든요? 이제부터 당겨요. 그러니까 일 레벨에 가렌이 잘하면 일 레벨은 이겨. 그 웨이브 가지고 밀어 넣어. 그러면 라인 이제 초기화되거나 당겨지잖아. 이때부터 약간 살리는 거야.
승리가 눈앞에 있다.
이건 내가 딜교환을 잘한 거고.
전진! 전진!
방금 거는 킬각도 아니었고요. 그냥 기싸움이었어요. 방금 거. 킬각 아니었어. 여기서 내가 밀려버리면 집 타이밍 놓쳐버리잖아. 그래서 기싸움 이겨가지고 집 타이밍 깔끔하게 잡은 거죠, 지금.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정직하게 쓰네, W를. 이러고 이제 육 렙 되고 점화 있을 때 싸우면 이기겠지. 아이씨, 이런 딜은 안 좋다. 그러니까 이거가 지금 제가 W 심리전을 진 거잖아요. 굳이 심리전을 할 필요가 없거든, 원래. 라인 당겨놓으면 어차피 못 들어오니까 타워 간대로. 그러니까 내가 W 언제 쓰는가가 얘한테 중요하잖아. 근데 여기서 싸워버리면 그냥 W 쓰고 여기까지 나가면 얘한테 못 따라오기 때문에 여기서 싸우는 게 좋지.
내가 굳건하다.
하자. 점화도 있는데. 어, 너무 많은데 애들.
이기나? 나이스, 이겼다. 라인도 박았고. 아, 레넥톤한테 저, 공이 안 들어갔네. 아니, 아니! 조졌네. 그엔 컸다. 난 이득. 난 이득인데. 내가 그엔 이겨주면 되지 않을까요, 나중에? 뭐지? <laughs> 왜 들어와? 이거 이제 top에 누구 오면 다이브 돼요. 다이브 콜이요? 할까? 네, 다이브 안 될 것 같다. 체력 좀 찾고 레벨 올라가면은 견적 좀 애매해져서. 아, 애매하다. 방금 내가 딜교환 하려고 한 건데 조금 애매하네. 어? 아이고, 판테온 안 와도 되는데. 만약에 실수했는데. 레넥톤 풀 있던데. 나이스! 잘했다. 판테온. 오케이, 안 가도 되고. 아니, 대포까지, 이발. 몇 개가 대포가 안 먹어지는 거야? 계속 안 먹어지네. 일단 이러면 이제 레넥한테 일 대일은 질 수가 없어요. 그엔 위치만 찾아서 이 차 압박 가서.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많이 때려놨고 공 한번 빼볼까? <laughs>
너 자신을 믿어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땅에.
누가 올 거지? 없죠? 밀어. 아, 오늘 폼이 빨딱 섰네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바로는 나갈 것 같고.
안돼. 아, 씨발. 어, 그게 너무 세다. 오래 했다. 아리가 원래 보통 감전 들잖아. 감전 드는 아리가 좀 더 쉬워요. 좀 더가 아니라 훨씬 쉬울 듯? 콩콩이가 많이 아파. 전판, 전전판은 콩콩이었고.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전판 사이온이야? <laughs> 믿을, 전판 사이온 믿을만하지. 나이스. 전판 사이온이다. 아, 포탑 소리가 적응이 안 되네. 마음 먹고 견제하면 힘들긴 해. 아리가 타워에서 받아먹기도 힘들어서 매혹 써버리잖아. 더블유 켰을 때 감전 터지면 좋아요. 아싸리. 아, 씨발. 이걸 맞아? 매혹을? mana가 안 되네. 아리가 mana가 안 달아. 샤코가 똥꼬 한번 찔러줬으면 좋겠다. 어? 아, 또 나갔지? 한다고? 어우씨. 레오나가 있었구나. 브라움도 있을 것 같은데? 좋은데? 그러니까 아리 같은 거 상대로 겨, 상대가 그 견적이 안 좋잖아요, 라인전이. 좋은 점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이런 거. 교전이 세다. 존나게 참았다 보면은 그 교전각 때 피가 없어서 못 싸우잖아요. 체력 관리가 좀 돼 있으면은 싸울 수 있는데 그때는 좋아. 미드 가렌이 메이지 상대는 갱콜? 메이지라고 해서 다 어려운 건 아니야. 아리가 좀 어려운 편이고, 그리고 뭐 결국 버티다 보면 괜찮은 거기도 하고, 이럴 땐 좋죠. 그냥 교전 일어나 버리면은 가렌이 센 편이니까. 세계 노플이면 또 땄다. 샤코 좋은데 카밀 크는 건 못 참지. 궁만. 내가 언제 삼 킬을 먹었지? 킬 많이 먹었네. 아리 궁 빠졌고 점멸이 아직 없나? 이 정도면은 아리 죽을만 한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유 썼으면 점멸 안 썼어도 됐는데 더블유 못 썼다. 가렌이 미드에서 라인 좀만 좀 유의하면은 확실히 궁 로밍 가면은 그냥 탑 같은 거 잡기가 너무 쉬워서 라인도 라클도 빠르고.
일단 풀리기만 하면 좋긴 한 것 같기도. 우리 팀이 좀 이기고 있으면 다이브가 너무 좋아. 야, 사이온 저걸 따네. 멋쟁이야. 비스킷! 비스킷 없네. <laughs> 또 땄는데?
희망을 전파하리라.
사이온 개사기 아니야. 우연이 아니었나봐, 사이온이. 잘하네. 그럼 가볼까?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어, 위험한데? 할만하다. 잡고 왔다.
전장의 지배자.
돌아. 아, 못 잡겠는데. 못 잡는다. 어, 이속이 왜 이렇게 빨라? 이제 이 승. 아이씨, 입에 탑베인이냐? 곤란하게 하네. 트타를 탑으로 보내버린다면? 트타가 개패지 않을까? 아칼리도 비슷하겠다. 제발 아무도 없어라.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휴. 제발 아무도 없어라. 휴. 부시는 무조건 맞고 해야 돼서. <clears throat> 그래도 에코 있어서 베인이 완전 나대지만은 못하겠다. 재빠른 놈이 하나 있네, 우리 팀도.
내가 선두에 서겠다.
벌써 아프냐. 하나 탔고. 스타트가 좋은 편은 아니에요 지금. 그냥 그래. 자, 베인은 평타가 기본 스킬이긴 하지만 진짜 너무 아픈 것 같아. 초반인데 딜이
진영을 무너뜨려라!
노틸 점멸 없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가 다시
휴. 아, 노틸 너무 잘했다. 베인 플 썼나요? 베인 스펠을 알아야 내가 더 들어갈 수가 있는데. 쌍먹 있을 때 딜교환 좀 하는 게 좋긴 한데. 아이 뭐. 아,
중입니다.
미니언을 때리냐.
처치했습니다.
반피 가까이 됐을 텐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마나 좀 뺐고. 아, 더블 괜히 썼다, 씨.
돌격! 아이유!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돌격! 아이유!
괜히 약이 좀 떨어져 가긴 하는데. 아, 리신이 있었네. 씨. bottom이 개바르나? 아, 그러네. bottom이 개바르는구나. 그래서 자꾸 노틸이 top 온다 그러네.
처치했습니다.
게임이 터졌는데. 노틸 개사기 아니야? 어, 서포터가 이렇게 봐주니까 진짜 편하구나. 이번 판은 진짜 팀원 좋다. <clears throat> 전라인 다 이겨가지고. 아, 신발이 삼 티어까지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좀 기다리지.
다들 날 뭐라고 마지막 유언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텔이 바뀌긴 했네. 미드 가렌 하려 그랬는데 오레이디 나와가지고 스웨인 한번 했습니다. 제가 서포 스웨인 몇 번 해봐가지고 미드 스웨인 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다 죽여도 그만. 결국 내가 옳았다는 사실.
라일라이 먼저 갈까? 강신 갈까? 오레이디긴 한데 상대. 이게 안 맞아? 위험한데?
썩어라.
머리 두 개나 따요.
내 앞에서 멍청이들이 많이 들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제 궁을 안 쓴대. 이건 뭐지? 저 꽃은 뭐지? 저게 그 능력치 주는 건가? 확실히 텔이 좀 느리게 오긴 한다. 뭔가 꽃이 있는데?
그러니까 아타칸이라는 게 뭐 새로 나왔대잖아. 그게 그 꼭, 이거 똑같아. 하다 보면 알겠지. 아이 씨발.
인생은 얼마든지
미드 정글 너무 흥하는데? 아우.
오래된
나이스. 공승이다. <laughs> 그러고 보니까 에, 퍼블 따면은 뭐 준다 그러지 않았나요? 포탑 퍼블 말고 킬 퍼블 뭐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적응력치 주는 게 영구적인 건가요? 한번 먹으면 계속 생기는 건가? 딱히 표시가 없어서 잘 모르겠네. 요건가? 아, 요거네. 피해꽃님. 경험치 삼백칠십오, 적응량 십삼. 적응량 십삼은 좀 높은 거 아닌가? 룬 하나 정도네. 퍼블, 퍼블 시에 신발이 업글이 가능합니다. 그러네. 이 마지막에 쓰는 거겠죠? 효율이 별로랄 거, 별로일 테니까. 아, 저 아티칸인가 뭔가 생겼네. 근데 저거 먹고 있네.
계획은 멈추는 법이 없어.
아, 뒤진다. <clears throat> 저 근데 저 아티칸이라는 게 저 이해가 안 가네. 얼마나 세지는 건지 저 먹으면은.
파괴했습니다. 소환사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